간단하게. 자, 9과 지도의 역사, The History of Maps. <clears throat> What is a map? 지도란 무엇인가? 기본이고. 아, 하나? 하나 is a college student. 한나는 대학생이다. 이 관계대명사 이렇게 다 안에 that으로 써도 되고. Likes to hang out with her friends까지 뒤에 따로 안 나오니까. 근데 뒤에 동사가 나오는 걸로 봐서 얘는 주격이야. 그래서 생략을 하면 안 돼. 비동사와 결합하면 생략되지만. 중요한 것은 선행사가 단수기 때문에 얘도 단수 3인칭이다 라는 거. 좋아하는 학생이다. 그럼 뭘 좋아하냐? 간편한 숙어. Like to hang out. Like 동사 나왔으니까 뒤에 to는 당연한 거지. 동사 또 못 쓰니까 나가 놀다라는 얘기야. 친구들과 함께 나가 노는 걸 좋아하는 대학생이다. She woke up late. 조심해야 될 거. Lately라고 하면 안 돼. Lately는 최근에라는 뜻이기 때문에 최근에 일어났다가 아니고 늦게 일어났다. 그냥 late. 오늘 아침 늦게 일어났다. 과거를 썼어. 과거. 그러니까 여기도 과거야. 그래서 she took her cab. 이때 cab은 택시란 얘기야, 한국말로. 그 위에 뚜껑이 이렇게 써 있으니까. To get to class on time. 도착하기 위해, 위해니까 우리가 이걸 부사적이라 그러지. 수업 do에 거는 수업에야. 왜? 뒤에 명사가 있잖아. 클래스. 수업에 도착하기 위해 on time이 시간에 맞게야, 제 시간에. On time. 표시만 잘하고 계속 들어도. The cab driver used the GPS navigation system까지만 보면 택시 드라이버는 사용했다. 과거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to find a shortest route. 가장 짧은 길을 찾기 위해, 찾기 위한 시스템이라고 하면 형용사적이고 찾기 위해 사용했다. 동사를 꾸미면 부사적이야. 근데 위해가 자연스러우면 부사적으로 보는 거고 그 찾기 위한 시스템을 사용했다 그러면 형용사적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지금 두 개로 다 보는 게 어딨어요. 보기 중에서 부사가 네 개고 형용사가 하나면 그게 정답이고 보기 중에 형용사적이 네 개고 부사가 하나면 그게 정답으로 이렇게 찾는 수도 있어. 근데 보통은 해석이 자연스러운 거를 따라가. 구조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은 가장 짧은 길을 찾기 위해서 이것도 또 에가 되겠지. 그녀의 학교에 가장 짧은 길을 찾기 위해서 가는 for lunch 점심으로. 이제 하나 나왔어. 지도에 관련된 거. GPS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하나가 나왔고 점심으로 한나, 여긴 H였는데 여긴 또 R로 썼어. 못하겠지. Took her friend to one of the places she found through an online map of good restaurants. 한나는 뭐뭐 했다. 그녀의 친구들을 to one of the place, 뒤에 장소가 나왔으니까 이 to는 장소에야. 장소들 중에 한 군데로 친구들을, 그러니까 얘는 데리고 갔다가 돼. 데리고 갔다. 장소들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시험 문제는 당연히 여기가 복수가 나와야 들이 돼. 복수가 나와요. 장소들 중에 한 군데로 데려갔다. 그런데 이렇게 명사로 끝났는데 마침표가 없어. 마침표 없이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꾸미는 거 꾸미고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 왜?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하니까. that이나 which 목적격은 생략이 가능해. 목적격인지 어떻게 한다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다고. 목적격이야. 찾은 장소들 중에 하나로 데려갔다. Through 뭐를 통해서 찾았어? 뭐를 통해서? 온라인 map, 온라인 지도를 통해서. 뭐의 온라인 map이야? 뭐에 관한? 좋은 식당에 관한, 좋은 식당들에 관한 온라인 map을 통해서 찾은, 관계대명사는 니은이니까 찾은 장소들 중에 한 군데로 to 데리고 갔다. After her afternoon classes, 오후 수업들 이후에 she learned, 그녀는 배웠다. How she could get 의 주동 간접 의문문이야. <clears throat> 왜 간접 의문문이에요? 이렇게 앞에 주어 동사가 있고 붙여지는 게 간접 의문문이야. 그녀는 배웠다. 어떻게 그녀가 도착할 수 있는지. 왜냐하면 뒤에 또 이렇게 명사가 나오니까 이게 to가 어디 어디 에가 되지, 전치사. City library, 도시 도서관, 시 도서관에. 이때 get은 도착이지. 도착 또는 가는 방법을 배웠다. How 만약에 이걸 다 줄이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 How she could get을 다 줄여서 how to get 이렇게 쓸 수도 있어. 뭐를 통해서 배웠냐? Through an online map service. 또 온라인 map 서비스를 통해서. 지금 두 가지가 나왔어. 온라인 map 나왔고 GPS 나왔고 온라인 map 나왔어.
이런 거를 학교에서 가르쳐 주는 거야. On her way to 어디 어디로 가는 길이라는 숙어. On her way to 도서관에 가는 길에, 그 도중에 도서관으로 가는 길에 a group of foreign tourists 외국인 관광객들, of니까 중에 한 그룹이가 주어야. Asked for 요청을 했다. for가 있어야지. 물어봤다. 방향을 물어봤다. Asked for 요청했어. 어디로 가는 방향? 유명한 공원으로 가는 방향. 뒤에 명사니까 이게 전치사로 쓰이는 것만 익숙해지면 돼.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to부정사, 장소가 나오면 전치사. 유명한 공원에 가는 방향을 ask for 물어봤다. 한나 used the subway map to give them direction. 한나는 사용했어. Subway map을, 지하철 map을 가르쳐주기 위해가 더 좋아. 가르쳐주는 지하철 map이 별로고 가르쳐주기 위해 사용했다. 동사를 꾸몄으니까 부사적이 좋은 거지. 그들에게 방향을, 사형식이라는 걸 우리가 배웠어. 뭐뭐에게 뭐뭐를. 그들에게 방향을 주기 위해, 즉 알려주기 위해 지도를 사용했다. 요거를 삼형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겠지? To give direction to them 이렇게 바꿨을 수 있지. 즉 them이 뒤로 가면서 to가 생겨났다는 거지. 요 them이 뒤로 가면서. 이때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순서인데 이때는 직접 목적어를 앞으로 빼면서 간접 목적어를 전치사랑 섞어서 뒤로 보낸 거야. 이렇게 된 걸 우리가 삼형식이라 그러지. 이때 앞에 이 동사가 평범하기 때문에 to가 생겨난 거고 MBCBG, make, buy, get, find, leave, build, order, choose 이런 거는 for를 쓰고 ask, demand, inquire 이런 거는 of를 쓰고, 그지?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보면은 다 들리니까 이제 알 거고 알려주기 위해 subway map을 사용했어. 그럼 또 이제 subway map도 그런 지도의 기술이 또 나왔어. When she got home in the evening. 저녁에 in the evening. 저녁에 집에 도착했을 때 she turned on 그녀는 켰어. 그녀의 컴퓨터를 켰다. 여기 과거야. 그러니까 접속사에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 여기도 과거야. 호응해야 되니까. 그리고 조사했다. Several tourist information. 뭐를? 동사 1, 동사 2. <clears throat> 몇 개의 관광 정보 지도를 검색했다. On the internet에서 for family trip 가족여행을 위해. 그 요것도 또 됐어. Tourist information map 또 그런 디지털 지도야 또. 를 검색했다. 본문은 생각보다 쉬워. 지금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한쪽 정도 한다 그랬는데 더 할 수 있겠다. 좀 더 하지 뭐. There is no denying the fact that maps are more than just a piece of paper with geographic information on them. 여기서 중요한 것은 there is no denying, 거절, 거부가 없다. 동명사야. 거부하는 중이다가 아니야. 거부하기가 없다. 뭐를? 그 사실을 거부하는 것이 없다. 그러면 이 that이 과연 무엇인가? 관계대명사냐 동격이냐 라는 걸 항상 구별해서 관계대명사면 which로 바꿔 쓸 수도 있고 관계대명사가 아니면 which로 바꿔 쓸 수가 없는데 그때는 항상 뒤를 보는 거야. 뒷문장이 완벽하면 동격이고 뭔가 하나 비어 있어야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배운 대로. 지도는 이상이다. 뭐뭐보다. 단지 종이 조각보다 이상이다. 완벽해. 완벽하니까 비어 있는 게 없으니까 얘는 동격이야. 동격. which로 바꿔 쓸 수가 없어. 종이의 단지 조각들보다 이상이다. with. 이 전치사가 이렇게 나면 뭐라 그랬지? 근처에 명사를 향한다 그랬지? 근처에 명사를 향한다 그랬어. 지리적인 정보를 가진 종이. 지리적인 정보를 가진 종이보다 이상이다 라는 걸 거부하는 사실은 없어. 라는 사실을 거부하는 건 없어. 근데 그 위에다가 그 정보를 갖기 때문에 여기도 중요한 건 pieces 복수기 때문에 여기 복수로 나온 거 조심해야 되고 is로 내는 걸로 틀리게 유도할 수 있어. 왜냐면 여기가 복수기 때문에 복수로 받아줘야 되는 거지. pieces가 복수라서. They are a big part of people's daily lives. They are 그들은 여기도 똑같이 복수로 받아줘야 돼. 뭐 이때 they는 map을 얘기하는 거지. Maps. <clears throat> 이때 them은 종이 조각을 나타내는 거고 이때 they는 maps를 나타내는 거야. 약간 다르지? 지도들은 are a big part of 뭐뭐의야. 사람들 여기도 뒤에 소유격이 이렇게 나타나야 돼. 굉장히 중요해. 이중 소유격이지. 여기 of 나타나고 여기 peoples가 돼야 돼. 이중 소유격.
왜냐하면 a people's part 이렇게 쓰지 않기 때문에, a가 왔기 때문에 a big part of people's 이 부분 people's를 빼놓고 쓰게 낼 수 있어. 조심해야 되고. 사람들의 일상생활들, 사람들이니까 여기도 들이 돼야 돼. 사람들의 daily AI야. 이거 잘못하면 낙농이란 뜻으로 바뀌어. 이건 일상의 생활들의 큰 부분이다. They are used for simple task like finding a good restaurant. 그것들은, 그러니까 이 그것들도 또 이 maps야. 그 지도들은 여기 또 사용된다니까 우리가 잘 아는 수동태야. 사용된다. 간단한 임무를 위해. Like가 또 전치사지? 그러니까 뭐뭐 같은 임무. Like 좋아하다가 아니고 전치사로 쓰일 땐 뭐뭐 같은이잖아. 동사로 쓰일 때가 좋아하다고. 뭐뭐 같은 임무. 전치사 다음엔 이렇게 동명사 쓰는 거잖아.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G가 동명사라는 뜻이야. 찾기 같은, 좋은 식당 찾기 같은. 어디에서? In the neighborhood 근처에서. As well as 또한, as well as 또한. 또한 for business. 여기도 for simple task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for가 똑같이 있어야 돼. 요거 빠뜨리는 문제 낼 수 있어. For를 빠뜨리는 문제를 낼 수 있어. For business 또한 사업을 위해서. 그 다음에 security 보안을 위해서, medical 의료를 위해서, 그 다음에 academic purpose 학문적인 목적들을 위해서. Ever since the development of maps 요게 나왔어. 결정적으로 since가 나왔지. 뭐뭐 이후로, 지도들의 발전 이후로. 그러니까 since가 앞에 나타났으니까 뒤에는 현재 완료를 써야 돼. 근데 현재 완료 끝에 ing가 붙었어. Been ing. 그럼 현재 완료에 진행형자만 붙이면 돼. 현재 완료 써오고 있는 중이다야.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완료를 쓴 거야. 지금만 쓰는 게 아니라. 아주 이해가 잘 되지. 조금 배우면 배울수록. 과거부터 지금까지니까 현재 진행형이 아니고 현재 완료 진행형이다. 그래서 have been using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쓰고 있는 중이다. 지도가 복수니까. 지도가 복수니까. <clears throat> 요 지도가 받는 게 요 map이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복수로 써야지. 그것들을 쓰고 있는 중이다. To exchange information. 정보를 교환하기 위해니까 부사적이야. 그 다음에 describe 묘사하기 위해. 여기 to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원형을 써야 되는 게 당연한 거야. 여기 ing나 ed가 되는 형태 문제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상상적인 세상을 묘사하기 위해 imaginary 상상의라는 형용사잖아. 형용사의 형태 imaginative 또는 imaginable 이런 형용사의 변화형이 오면 안 돼. 상상의라는 imaginary만 와야 돼. Imaginative는 뭐 상상력이 풍부한, 뭐 imaginable은 뭐 상상할 수 있는 이렇게 살짝 뜻이 다르니까 상상의 세계를 묘사하기 위해. 그 다음에 그들의 땅을 통제하기 위해 또 원형만 와야지. 그 다음에 그들의 생각을 퍼뜨리기 위해 distribute 퍼뜨리다. 그리고 pass 그들의 사상을 <clears throat> pass 전파하기 위해. Pass는 여기서 전파, distribute는 여기 뭐 퍼지게 하다, 배포하다, 뭐 이런 거지. 그들의 thought, thought도 사상이지. 그들의 사상을 pass 다음 세대로 건네주기 위해 on to the future generation. On이 여기서 들어가는 이유는 계속해서 건네준다는 얘기하죠. Pass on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그들의 사상들을 pass on 내려주기 위해서. 다음 세대야. 과거 세대가 아니고 과거 세대로 가려면 타임머신이 필요해. 그래서 다음 세대에 건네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조금 더 하면 Let's take a look at 이게 한번 보자 이런 뜻이야. Let's take a look at 어디 한번 보자. Let's take a look at at이 꼭 있어야 돼. The history of map 이게 목적어지. 이게 동사고. <clears throat> 지도들의 역사를 한번 보자. To see 알아보기 위해 그러니까 또 부사적이야. <clears throat> How they have been developed and used. 의, 주, 동, 동사 to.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때 they는 뭐냐면 maps야. 지도야. 그러니까 지도는 자기가 개발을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개발이 되는 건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개발이 되니까 일단 현재 완료는 기본적으로 쓰고 시작하는 거야. 거기다가 been 다음에 이번엔 ing가 아니라 ed가 들어갔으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이해가 이제 가지 어느 정도. 그래서 이런 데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지. Have been developed니까 이 뒤에도 used가 똑같이 호응을 해야 돼. 개발되고 사용되어 왔는지. 그래서 서술형으로 단어 배열하기 나올 수도 있지. How they have been developed and used. 서술형 단어 배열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앞에 몇 줄 정도만 더 해보면 <clears throat> 한 요 정도까지만 해보자. 초기 지도들 돼 있어. The earliest surviving map of the world까지가 주어야. 그 중에서 of 앞에까지가 핵심 주어겠지. 세상의 최초의 surviving이니까 현존하는인데 살아있는이니까 현존하는이야. 살아있는이니까 현존하는이지. 그래서 ing야, 형태가. 생존된이 아니고 살아있는이야. 몰주구문이지. 물건도 이렇게 사람처럼 살아있는 지도는 단수니까 maps가 아니니까 is preserved 수동태 보존되어 있다. 지금도 있으니까 현재 시제에 be pp 보존되어 있다 수동태. 요런 것만 알면 나머지는 쉬워. On 어디에? Clay tablet에 진흙판에. 타블렛은 판이거든. 진흙판에. 그런데 여기가 진흙판이 명사란 말이야. 근데 요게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였어. 과거 분사가 있으면 항상 이렇게 만들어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made의 형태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게 명사와 분사 사이에는 관계대명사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다 그랬으니까 that이나 which 쓰고 단수 현재면 is를 쓰면 돼. 생략된 것. 그래서 해석은 만들어진 진흙판에 보존되어 있다. 이것도 또 이제 쉽지. 이렇게 하면 in ancient Babylonia에 고대 바빌로니아에 in about 16th century BC 약 이때 약은 약 6세기 기원전에 기원전 6세기에 바빌로니아 고대 바빌로니아에서 만들어진 진흙판에 보존되어 있다. It represents 그것은 표현한다. 지구를 표현한다. 로서가 됐지. 로서라 그래야 되겠네. 로서는 도구가 되니까 로서 표현한다. Flat 내용상 중요해. 평판 평면으로서 표현한다. 평면의 원 평면의 원으로 표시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평면의 원이 되어 있다는 거야. 지금처럼 이렇게 구로 돼 있어서 이렇게 그림자 음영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구가 아니라 이런 구가 이거 잘 입체 표현은 못 하겠는데 이건 구야, 구. 구가 아니라 그냥 평면 평판으로 돼 있다. <clears throat> With 또 명사를 향하면 돼. 왠지 조금씩 잘 보이지. 뭐뭐를 가진. 전치사가 그냥 장소를 나타내는 거 아니면 근처에 명사를 꾸미는 거야, 무조건. 이때는 함께니까 가진이야, 가진. 대양들을 가진. 그리고 mythical island 신비한 island 섬들을 가진 그거 주변에.
그것 주변에. 이 그것이라는 것은 뭐냐면 평판을 얘기하는 거지. 이것이 the flat을 얘기해. 앞에 한번 나왔고 it으로 받았기 때문에 the로 바꿔줘야 돼. 여기를 a가 아니라 그 평판 주변에. 그러니까 이 평판 주변인데 평판 around 뭐 이렇게 섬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 뭐 이렇게 여기 해양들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지. The European Maps, 유럽의 지도들은 만들었다 이렇게 할 가능성이 적어. 벌써 해석을 해보니까. 그럼 어떤 게 좋을까? 똑같이 과거 분사로 해석한다면 또 요런 해석을 할 상상이 될 수 있어, 이제는. 만들어진 유럽의 지도 이렇게. 그럼 거기서부터 괄호를 연다는 상상을 할 수 있어. During the Middle Age까지 괄호를 닫는다는 상상도 가능해. 왜? 이제서야 진짜 동사가 나왔으니까. 진짜 동사가. 그러면 이제 중세 시대 동안에 만들어진 지도는 뭐뭐다. 이렇게 되는 거지. 중세 시대에 만들어진 지도는 뭐뭐다. 그리고 여긴 during이 돼야 돼. 여기에 뭐 for라든가 while이라든가 이런 건 될 수가 없지. 우리가 잘 알듯이 while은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고 for는 구체적인 기간이 나와야 되니까 during만 되지. 중세 시간 동안에 만들어진. 그리고 여기도 관계대명사 플러스 관대 be가 생략됐다 그랬어. 그러니까 which나 that을 쓰고 be동사인데 앞이 복수야. 그러면 일단 are인데 옛날에 만들어졌어. 그러니까 are의 과거 which were가 생략돼 있는 거야. 항상 이 be동사 부분만 조심하면 돼. 이렇게 which were. Middle Age 동안에 만들어진 지도는. 그런데 여기서 또 이제 그래서 시험 문제 지도들이니까 여기도 was가 아니고 were가 됐다는 점을 쉽게 볼 수 있어. 뭐뭐였다. Heavily 크게 수동태가 여기 이어지네요. 이렇게. 요거 한 칸 서비스 들어가고 수동태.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영향을 받았다. 뭐뭐에 의해. 뭐에 의해서? 종교적인 관점에 의해 영향을 받았다. 예를 들어 for example, for instance 같은 얘기지. 예를 들어 a group of a map of the world, 세계 지도는 created 만들었단지 만들어진인지 아직 모르니까 그냥 가는 거야. 16세기에 어? 동사가 나오네? 그러면 여기서 묻고 얘는 동사가 아니라 과거 분사였다라는 걸 금방 또 눈치채는 거야. 그럼 해석은 어떻게? 만들어진이야 또. 생략된 것도 역시 which, 이번엔 이게 단수니까 a map이 단수니까 which was가 되지. 상상이 되지 이제.
네.
요 사이에 which was가 생략됐겠지.
6세기에 만들어진, 그러니까 여기는 ed가 돼야지. 만들어진 세계 지도는 보여준다. 지금도 보여줘. 지금도 보여주니까 현재야. 지금은 안 보여주는 게 아니잖아. 만들어진 건 과거인데 보여주는 건 지금도 보여주니까 보여준다. that 이하를. 동사 뒤에 있는 건 그냥 접속사야, 단순하게. 관계대명사 이런 게 아니야. 동사 뒤에 있는 건. that 이하를 보여준다. 뭐라고? 세상은 평평하다는 걸 보여준다. 이것도 현재 시제야. 앞에서 현재 시제 받았잖아. 그리고 the heavens, 하늘들이라고 돼 있어. 하늘들은 are shaped, 수동태야. 모양이 되어 있다. Like a box, 상자 같은 모양이 되어 있다. With a curved lid, 구부러진 뚜껑. 구부러진 하니까 또 ed가 돼야 되는 게 이제 상상이 쉽게 되잖아. Curved, 구부러진 뚜껑을 가진 상자처럼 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위에 하늘이 이렇게 구부러져서 상자처럼 덮고 있다는 거야. 이게 하늘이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과학 시간에 별자리 배울 때 여기서 뭐 천궁자리, 뭐 십이궁도 이런 거 배우잖아. 돼 있다. All of these early maps까지가 주어지. 이러한 모든 초기 지도들의 모든 것은 복수야. Were 당연히 서비스 들어가고 drawn 그려졌다. 그러니까 역시 또 비동사하고 pp가 왔으니까 수동태. 의미적으로도 당연하지. 지도가 그린다가 아니고 그려졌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얘가 pp니까 얘랑 호응해야지. 그리고 보여졌다. 묘사되었다. Illustrated. 묘사되었다. 그려졌다. Pictured. By hand. 수단. 네, by. 손으로, 손에 의해 그려졌다. The invention of printing made maps. 그러니까 여긴 그대로 가네. 인쇄의 발명은 만들었다. 지도를. 어떻게? More widely available. 지도의 보어. 이해가 가잖아. 지도의 상태. 그런데 여기서 또 뭐 있어? Much more. 더 유용하게는 알겠어. 더 유용하게는 알겠는데 여기 훨씬이지. 여기가. 그래서 같은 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건 even, still, much, far, a lot이 같아. 안 되는 건 very, many는 안 돼. <clears throat> 인쇄술의 발명에 따라서 훨씬 더 널리 유용하게 되었다. 널리 부사. 15세기에 내용 문제 나올 수 있겠네. 내용 문제. 15세기의 인쇄술의 발명에 따라서 훨씬 더 유용해졌다.
Coastlines 해안선들, islands 섬들, rivers 강들, harbors 항구들은 계속 수동태지. 얘네들은 묘사되었다. 지도들 위에. 이렇게 되지.